안녕하세요. 애터미 파파입니다. 아, 오늘도 힘든 애터미 사업. 그러나 아, 우리의 희망, 그리고 소망, 그리고 또 어, 성공을 위해서 오늘도 걸어가고 있습니다. 자, 저 화장품 발라서 더 얼굴도 좋아졌는데요. 우리 노후도 준비합시다. 자, 곱고히던 그 성으로 넥타이를 매어주던 때 어렴풋이 생각나오. 여보 그때를 기억하오. 막내 아들 대학시험 뜬 눈으로 지새던 밤들 어렴풋이 생각나오. 여보 그때를 기억하오. 세월은 그렇게 흘러 여기까지 왔는데 음, 인생은 그렇게 흘러 황혼에 기우는데 큰딸아이 결혼식 날 흘리던 눈물 방울이 이제는 모두 말라. 여보 그 눈물을 기억하오. 자, 오늘은 아, 이 노래를 통해서 아, 힘든 여러분들 마음에 아, 촉촉한 단비와 같이 아, 희망의 단비. <laughs> 아, 오늘 애터미 힘들 때마다 이 애터미 파파를 생각하시면서 오늘도 열심히 성공을 향해 달려가시길 원합니다. 자, 노래가 여러분 마음속에 깊이 깊이 아, 위로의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세월은 그렇게 흘러 여기까지 왔는데 음, 인생은 그렇게 흘러 황혼에 기우는데 세월은 그렇게 흘러 여기까지 왔는데 음, 인생은 그렇게 흘러 황혼에 기우는데 다시 못 올 그 먼 길을 어찌 혼자 가려 하오. 여기 날 홀로 두고 여보 왜 한마디 말이 없소. 여보 안녕히 잘 가시게. 여보 안녕히. 자, 애터미 파파가 오늘도 인생을 노래했습니다. <laughs> 예, 오늘도 제가 투잡을 하면서 애터미를 가고 있습니다. 아, 짧게는 삼 년, 길게는 오 년, 아, 그리고 칠 년, 십 년. 아, <laughs> 이 기간 안에, 아, 우리 최고의 경지를 이루도록 오늘도 저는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laughs> 자, 얼굴 보시나요? 어, 지금, 아, 애터미 앱스, 앱솔루트 스킨케어 세트, 네. <laughs> 어, 앱솔루트 화장품을 지금 바르고 지금 이 주, 이제 삼 주째 들어가거든요. 정말 피부가 촉촉합니다. 예. 어, 그리고 미스트까지 제가 지금 바르면서 이 주름도 많이, 예, 어, 아주 지금 팽팽해지고 있어요. 여러분, 와, 이거 진짜 대단합니다. 그 세종대왕상을 받은, 음, 애터미 화장품은, 어, 앱, 앱솔루트 스킨케어 세트가, 어, 이 영업하기도 <laughs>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아, 아, 오늘은 딴 게 아니고요. <laughs> 드디어, 아, 짜자잔 언박싱을 하려고 합니다. 뚜루루루루루. 보이, 보이시나요? 우리 딸방에서 하는 거라. <laughs> 어. 자, 왔습니다. 자, 이게 뭐, 애터미 유기농, 유기농 쌀입니다. <laughs> 경상북도 울진군에서 친환경 농법으로 재배한, 어, 울진 대표 생토미, 예, 생토미입니다. 생토미. 예. 자, 제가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제 개봉했습니다. 보이시나요? 네, 색깔은 아주 이게 오 킬로그램짜리 두 개로, 두 개로, 두 개로, 아, 두 개로 이렇게 왔네요. 예, 아까 얘기했던 대로 생토미, 네, 생토미, 애터미 쌀입니다. 예, 우리는 일 인 기업이잖아요. 자기가 먹고 맛있으면은 다, 다음 파트너나, 어, 우리 그 가족들에게 이렇게 선전을 하는 겁니다. <laughs> 아주 좋은 배경에서 아주 그 제대로 이 상품이 여기 위에 가위 자르면 이게 지퍼 포장이 돼 있어서요. 여기 이렇게 그때그때 먹을 때마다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면 여기 친환경 농산물 표기라고 이렇게 붙어 있고요. 음, 그, 네. 이 경북에서 왔습니다. 경북. 네. 작업, 작업장 주소는 따로 있네요. 충북 청주시로 해가지고, 네. 인증번호가 딱 있고, 네. 그리고 여기 보면은 도, 도정 날짜가 있을 것 같은데, 네, 도정일이 이천이십이 년 이월 사일. 지금 오늘 삼월 달이잖아요. 그거에 한 달 된 것 같으네, 도정이. 예. 자, 이 쌀을 먹으면, 어, 애터미 화장품도 발랐겠다가 얼굴이 더 좋아질 것 같습니다. 음. 제가 밥을 요즘 못 먹어요. <laughs> 예, 회사에서 먹는 밥이 어우, 너무 그 진짜 한 칠 년을 먹다 보니까, 그래서 제가 도시락을 싸는데 밥만. 예, 요번에 요 애터미 유기농 쌀을, 어, 제, 저도 이게 요번에 건강 그 저걸 검진을 받았는데, 그 약간 그 뭐래, 뭐죠? 당뇨 이게 선에 지금 머물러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요즘 흰쌀밥을 안 먹고 흰쌀하고 같이 그 여러 가지 섞어서 같이 먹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요 특별하게 좀 약간 그렇게, 어, 제가 사 먹는 것보다 그렇게 비싸지, 조금 비싸죠. 조금 가격이 더 나가는데 그래도 이거 먹을만 해서 이번에 이걸 주문한 겁니다. 자, 우리 사랑하는 우리 가족들도 요걸 이번에 먹으면서 어떻게 반응이 나올지 우리 가족들에 또 물어보겠습니다. 이 애터미 화장품도 우리 아들도 좋다고 했고요. 이 개기름이 흐리지 않다 그러고, 딸도 그 원래 여드름 저기였는데 요걸 그 대신 이제 토너하고, 어, 저, 그, 그, 아, 또 생각이 안 나네. 음. 아무튼, 어, 그, 어, 토너하고 그 앰플, 앰플, 예, 앰플까지만 지금 써요. 예. 그리고 저는 지금 그 육 종 세트를 다 쓰고 있거든요. 그리고 중간중간 또 미스트를 바르고. 그래서 확실히 제가 아침에 나, 이거 여기 쌀 선전했는데 또 그 화장품 나오네. 워낙 좋아서. <laughs> 자, 아무튼 화장품 정말 좋습니다. 예. 그리고 또 이제 쌀을 또 먹어봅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제가 하도록 할게요. 근데 여기 뒤에 한번 좀 읽어볼까요? 여기 보시면, 아, 아, 이게 특이인데 상, 상이네요. 어, 여기 보니까 상으로 되어 있네, 상. 보통이고 중간이네, 중간. 예, 그리고, 어, 또 뭐가 있나요? 쭉, 아무튼 유기농 생토미입니다. 네, 서늘한 거에 보관해 달라고요. 예, 이제는 뭐 먹는 것밖에 없습니다. 이게 십 킬로그램인데 오 킬로그램씩 이렇게 나눠 있어 가지고, 어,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십 킬로그램 하면은 이게, 이게 보관상 이게 아무래도 이게 공기가 또 들어가면은, 어, 좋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먹고 또 오 킬로그램짜리 또 먹고 십 킬로그램로. 이 금액을 내가 모르겠네. 예, 금액은 내가 따로 또 알려드릴게요. 오늘 이거 와서 여러분들에게 보여주고 싶어서. 아무튼 이 쌀, 쌀, 어, 오늘 온 쌀을 오늘 언박싱을 했습니다. 그리고 노래도 들려드렸고요. 아, 애터미 파파는 시작을 노래부터 합니다. 예, 오늘 어, 어느 노부부의 이야기 노래를 했는데 우리 노후를 준비하기 위해서 지금 애터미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식들한테 손 벌리지 않고, 예, 거의 시스템 소득으로 제가 아파도 이제 저는 직장을 이렇게 그 못 나가면은 그, 그날 <laughs> 그 우리 수입이 없지 않습니까? 아프면은. 근데 애터미는 이제, 아, 생필품을 우리 이제 저희 이제 분들이 다 쓰는 거니까 <laughs> 이게 곧 소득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어, 무한누적이고 무한단계고. 그래서 아무튼 여기 삼 년 동안 씨를 뿌리면 저같이 이렇게, 어, 그 저같이, 어, 지금 절대 그 뭐냐, 어, 쌀 떨어지지 않는데 사지 않고 <laughs> 또 이제 세제가 떨어지면 그때 애터미로 이제 마트 체인지를 하는 겁니다. 네, 이게 플랫폼 사업이니까요. 예, 제가 얘기했잖아요. 제 예전에, 어, 엠플라자 이십사 그 쇼핑몰 제가 운영했다가 망, 망한 사람이라 <laughs> 제품이 안 좋아서 <laughs> 주방용품하고 <laughs> 아, 애터미는 제가 이제, 이제 믿을 만한 제품들이, 어, 아, 계속 신상품들이 이렇게 올라오니까요. 어, 먹고 싶은 게 많습니다. 좀 있으면 이제 김이 떨어지거든요. 김도 맛있다고 하는데 또 제가 먹어보면서 또 정말 맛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여러분, 오늘도 애터미 파파는 열심히 또 애터미 사오겠습니다. 저랑 동행하시죠. <laughs> 하시자고요. <laughs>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오늘도 행복하세요. 힘들 때마다, 어, 이 애터미 파파가 있다는 사실, 노래 불러드린다고 약속했으니까 여러분 힘들 때마다, 음, 우리 노후를 위해서, 자녀들을 위해서, 예, 자녀들에게 손 안 벌리기 위해서 이 사업을, 어, 해 나갑시다. <laughs> 결국 포기만 하지 않으면은 우리 그 회장님도 그랬지만 결국 이 일은, 어, 결국 그 성공의 자리에, 어, 다 만나게 됩니다. 네, 임페리얼 우리 사장님들 기다려 주세요.
어, 자, 그럼 여기까지입니다. 애터미 파파였습니다.